자, 여기 f 함수가 있어요. 0, 1, 2를 넣었습니다. F0은요, f에다가 0을 넣게 되면 여기다 0을 넣는다는 거예요. 2가 되고 1을 넣게 되면은 0이 되고요. 2를 넣게 되면 2가 되겠죠. 그럼 얘도 지금 f 함수하고 g 함수가 서로 같은 함수니까 같은 결과를 내야 되잖아. 그러니까 당연히 g0도 2여야 되니까 이 x에다 2 넣으면 여기 있는 c가 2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g1도요. G1 집어넣게 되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2가 되잖아. 여기 방금 2였으니까 그게 0이어야 되는 거고, 그 다음 g2도 2여야 되니까 2 집어넣으면은 4a 더하기 2b 더하기 2는 그거는 2가 돼야 돼서 이걸 연립해서 ab 값을 구하면 됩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구하는 건 조금 좀 단순하게 구하는 거고, 조금 좀 머리를 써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, 얘가 2차 함수인데 지금 1에서 0이잖아. 1에서 0이고 그 다음에 얘가 0과 2에서, 자, 0과 2에서 지금 똑같은 값을 가졌으니까 얘는 축이 1이라는 걸 알 수 있어. 어떻게? 왜? 0일 때 값이랑 2일 때 값이 똑같으니까. 따라서 이 값이 다 요게 2라는 얘기예요. 그리고 1일 때는 0이라는 함수값을 가졌으니까 gx는 ax-1의 완전 제곱식이 될 거고, 여기다가 0 집어넣어서 2가 되려면 혹은 2 집어넣어서 2가 되려면 이 a 값이 2여야 되겠지? 그래서 요거 전개하면 2x 제곱에 마이너스 4x 플러스 2라는 걸 알 수 있어서 a 값이 여기 있는 a 값이 2고요. B 값은 마이너스 4고요. C 값은 2예요. A에서 B 빼고 2를 다시 더해주게 되면 정답은 8, 3번이 되겠습니다.